오십오 주년이라는 세월을 수일처럼 지내왔던 하늘비전교회, 저 남산에서 시작된 가정교회는 한국 최초로 영시 기도 철야기도를 이루셨습니다. 성령의 불길은 앉을 자리가 없이 가득 채워 결국 신설동 성전으로 옮기시게 되었습니다. 그곳의 교단과 세계 복음 역사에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. 더 이상은 그곳에서 이 큰 역사를 이룰 수 없어 잠실 성전으로 오시게 되었고, 저 설악 수양관까지, 그래서 이 땅과 온 세계에 엄청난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신 원로 목사님, 오관석 세계적인 부흥 전도사 목사님 존경합니다. 그리고 이 시대의 새로운 비전에 도약을 이루시는 오영택 담임 목사님 정말 잘 달려오셨습니다. 이제 오늘 시점을 출발로 해서 더 엄청난 큰 비전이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